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삼백오십사 호 제구 면 기사입니다. 성남시 학술예술교육체육문화상 수상자 선정. 성남시의 올해 문화상 수상자로 학술부문 정태열, 칠십이, 예술부문 정혜식, 육십오, 교육부문 최규성, 팔십, 체육부문 윤추자, 육십이, 씨가 각각 선정됐다. 성남시는 최근 심사위원회를 열어 제삼십 회 성남시 문화상 수상자를 이같이 선정했다. 학술부문 정태열 씨는 성남문화원 부설 성남학연구소 연구위원이다. 풍수지리학 관점으로 성남지역의 역사와 전통문화를 연구한다. 성남문화연구 제이십칠 물결표 사인 이십팔 호의 명당 입지가 주변 지가에 미치는 영향에 관한 연구, 성남시 지정문화재 스토리텔링에 관한 연구 논문을 실었다. 향토문화와 학술 발전에 이바지한 공을 인정받았다. 예술부문 정혜식 씨는 예명 정지희로 잘 알려진 영화배우이자 한국영화인총연합회 성남지회장이다. 시민과 함께하는 멀티 무비컬 창작 공연, 성남문화예술제 영화제, 문화와 예술이 어우러지는 미니콘서트 개최 등으로 지역 문화예술 복지 증진에 힘을 쏟고 있다. 교육부문 최규성 씨는 창세학교장이다. 천구백칠십일 년 광주대단지, 현 성남시에 천막을 치고 창세학교를 설립해 야학을 시작했다. 뒤늦게 한글을 배우려는 이들을 가르치고 생활영어, 컴퓨터, 휴대전화 등 문화생활능력 교육을 병행해 성남시 평생교육의 선구자로 꼽힌다. 체육부문 윤추자 씨는 장애인 대상 구기 종목인 보치아 국가대표 선수이자 지도자다. 이천이십 도쿄 패럴림픽 보치아 비씨 삼 페어 결승전에서 일본을 물리치고 금메달을 획득했다. 성남시 장애인 체육발전에 이바지한 공을 인정받았다. 이들 문화상 선정자는 오는 시월 칠일 시청 온누리에서 개최하는 제사십구 주년 시민의 날 기념식 때 성남시장 명의의 상패를 받는다. 성남시 저소득 일 인 가구의 간병비 최대 사십이만 원 지원. 성남시는 저소득 일 인 가구의 연간 최대 사십이만 원을 지급하는 간병비 지원 사업을 펴고 있다고 칠 일 밝혔다. 저소득 일 인 가구의 경제적 부담을 덜고 보호자 부재로 인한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지난해 이월 경기지역 시 군 중에서는 처음으로 도입한 사업이다. 지원 대상은 성남시에 주소를 둔 기준 중위소득 구십 퍼센트 이하, 월소득 인정액 백구십사만 사천팔백십이 원 이하의 일 인 가구다. 시는 이들이 갑작스러운 부상이나 질병으로 전국에 있는 두 차 이상 의료기관에 입원해 간병업체, 협회의 간병 서비스를 받으면 하루 간병비 십만 원 중에서 칠십 퍼센트인 칠만 원씩을 최장 육 일간 지급한다. 남용을 막기 위해 전체 간병비의 삼십 퍼센트, 하루 최대 삼만 원은 본인 부담으로 한다. 지원받으려는 대상자는 신청서와 개인정보동의서, 성남복지이음 접속복지정보 일 인 가구 지원서비스 커뮤니티 공지사항, 간병사실 확인서 등의 서류를 주소지 동행정복지센터에 직접 내야 한다. 선정 기준에 맞으면 본인 계좌로 간병비를 입금한다. 성남시는 이 사업 도입 당시 지원 일수와 금액을 최장 삼 일, 최대 이십일만 원으로 정해 지난해 열한 개월간 모두 서른아홉 명의 일 인 가구에 팔백육만 원의 간병비를 지급했다. 올해 일월부턴 지원 일수와 금액을 각각 두 배 늘려 최근 아홉 개월간 서른네 명의 일 인 가구에 천이백육십만 원의 간병비 지급이 이루어졌다. 야탑 삼 동 주민 오아무개 오십구 씨는 도움받을 가족이나 지인 없이 지난 이월 혼자 병원에 입원해 고관절 수술을 받았다면서 막막한 상황에서 사십이만 원의 간병비 지원 혜택을 받아 큰 도움이 됐다고 말했다.
현재 성남지역 전체 일 인 가구 수는 전체 삼십육만 구천오백팔십이 가구의 삼십삼 퍼센트인 십이만 이천사백육십일 가구다. 성남시 제사십구 주년 시민의 날 민선 팔 기 비전 선포. 성남시는 오는 시월 칠일 시청 일 층 온누리에서 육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사십구 주년 성남시민의 날 십 점 팔 기념식을 개최한다. 이날 기념식에서 신상진 성남시장은 민선 팔 기 비전을 선포한다. 장애인, 청소년, 소상공인 등 각 분야 시민대표 여덟 명과 함께 민선 팔 기 시정 구 호 첨단과 혁신의 희망도시 성남을 공식 발표하고 대한민국 내 차산업 특별도시 만들기에 관한 비전을 내놓는다. 시정 구 호 방침 공모에 참여해 입상한 아홉 명에게는 표창장을 수여한다. 모범시민 다섯 명, 문화상 선정자 네 명 대한 시상식도 진행한다. 성남시립국악단의 모둠북 협주곡 타, 시립소년소녀합창단의 나의 노래는, 노래가 만든 세상 등 축하 공연이 펼쳐져 시민의 날 경축 분위기를 달군다. 기념식에 이어 성남시청 중앙현관에선 시정 구 호 현판식을 개최한다. 신상진 성남시장과 성남시의회 의장, 국회의원 등 각계각층의 인사들이 현판 제막을 함께한다. 시 관계자는 올해 성남시민의 날 기념행사는 코로나 십구로 삼 년 만에 대면으로 개최한다면서 시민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축제의 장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 교육도시 시흥, 서울대 통해 장애학생 위한 수영 수업 첫 운영. 시흥시, 시장 임병택 는 시흥시 서울대 교육협력사업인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중등 장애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수영 수업을 시흥시 청소년수련관에서 운영하고 있다. 은 서울대학교 특수체육연구실이 개발한 장애인의 사회성 및 신체능력 향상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이다. 시흥시 장애 학생들을 대상으로 장애 종류와 연령에 따라 초등 발달장애반, 중등 발달장애반, 초중등 지체장애반으로 나눠 운영 중이다. 이 중 중등 특수체육 발달장애반은 중고등 발달장애 학생이 평소 접하기 어려운 골프, 탁구, 리듬체조 등 다양한 생활체육 종목에 대한 경험과 단체 스포츠 경기를 통해 신체 능력 및 사회성 향상에 힘써왔다. 올해는 사월 칠일부터 십이월 팔일까지 매주 목요일 두 시간씩 삼십 회 차로 진행하며 중고등 발달장애 학생 열 명이 활발히 참여하고 있다. 특히 올해부터 시흥시 청소년재단이 수영 공간을 제공함으로써 중등특수체육 발달장애반은 처음으로 수영 수업을 운영하게 됐다. 구월 십오일부터 십일월 십일까지 총 팔 회 차에 걸친 수영 수업을 통해 학생들은 생존을 위한 수중호흡법 및 수영법을 배우고 다양한 도구를 활용한 수중저항 운동을 경험하면서 재활과 동시에 물에 적응하는 방법을 익히게 된다. 프로그램에 참여 중인 백오 중 삼 학년 학생의 학부모는 스누콤 특수체육은 차별화된 커리큘럼과 전문 강사진을 보유한 어디에서도 만나보기 어려운 귀한 프로그램이라며 자녀에게 큰 도움이 되고 있는 만큼 더욱 많은 학생들이 본 프로그램에 함께하기를 바란다고 전했다. 임병택 시흥시장은 시흥시 장애 학생들과 학부모에게 서울대 연구진이 개발 운영하는 스누콤 교육을 비롯해 다양한 교육 기회를 제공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 한편, 은 학부모와 함께하는 무용공연 등 장애 학생들이 다채로운 예술, 체육 경험을 두루 할 수 있도록 매년 새로운 커리큘럼을 운영하고 있다. 스누콤 프로그램에 대한 문의사항은 시흥시청 교육자치과 지역번호 공삼일 삼일공 삼사구오, 스누콤센터 지역번호 공이 팔팔공 사사칠이 또는 카카오 채널에서 스누콤으로 검색해 문의하면 된다. 시흥돌봄 에스오에스센터 운영 시월부터 본격 가동.
시흥시 시장 임병택 가 다양한 시민의 돌봄 욕구에 신속하고 체계적으로 대응하고자 이달부터 시흥돌봄 에스오에스 센터를 본격 가동해 주목받고 있다. 민선 팔 기 복지 분야 핵심 공약 사업인 시흥돌봄 에스오에스 센터는 독립적 일상생활이 어렵거나 불가피하게 돌봄 공백이 발생한 시민을 대상으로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는 통합창구다. 시는 지난 구월 열아홉 개 동 행정복지센터 내 시흥돌봄 에스오에스 센터를 설치했으며 돌봄 수요의 종합적 대응을 위해 사회복지직 간호직 공무원을 돌봄 매니저로 지정했다. 주 사업 대상자는 아동, 장애인, 어르신으로 향후에는 전 시민으로 확대할 예정이며 비수가 체계인 다섯 대 중장기 돌봄 연계, 건강지원, 안보확인, 돌봄제도, 사례관리, 긴급지원을 시작으로 내년 일월부터는 수가체계 다섯 대 돌봄 서비스, 일시재가, 단기시설, 동행지원, 주거편의, 식사지원, 인단기 서비스를 추가 시행할 계획이다. 먼저 돌봄이 필요한 시민이 주소지 동행정복지센터로 전화나 방문 등을 통해 신청하면 칠십이 번지 시간 내 돌봄 매니저가 현장으로 출동해 필요한 서비스를 파악한 후 돌봄 계획을 수립한 뒤 신속한 서비스 연계부터 사후 관리까지 통합적으로 지원하게 된다. 기존 돌봄 서비스가 영구적 기능 저하 대상을 중심으로 장기적으로 시행됐다면 시흥돌봄 에스오에스 센터는 갑작스러운 일시적 위기 상황에 처한 경우 단기 서비스도 제공 가능하다는 점이 특징이다. 특히 수가 사업의 경우 주소지가 시흥으로 돼 있지 않아도 실거주자로 파악되면 돌봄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다. 예를 들면 갑작스러운 사고나 질병, 보호자 일시 부재 또는 장기 요양 등급 심사기간 동안 돌봄 공백이 발생할 경우 일시 재가, 동행 지원 등 단기 서비스 제공이 가능하므로 일시적 위기 해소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인다. 또한 그동안은 돌봄 서비스를 제공받기 위해 이용자가 직접 요양시설, 복지관, 보건소 등 기관별로 연락해 서비스를 신청했다면 시흥돌봄 에스오에스 센터에서는 필요한 서비스 연계 지원부터 사후 관리까지 통합적으로 이용할 수 있게 돼 시민들의 편의가 높아진다. 이상익 시흥시 복지정책과장은 앞으로 잠재적 돌봄 대상자 발굴 및 사업의 효율적 운영을 위해 돌봄 유관기관과 긴밀한 협력체계를 구축하는 것은 물론 시 특성에 맞는 신규 자원을 지속적으로 개발해 나갈 예정이다라며 동중심 통합돌봄 플랫폼 구축으로 돌봄이 필요한 모든 시민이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집중하겠다고 말했다.